백내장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단초점 렌즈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단초점 인공수정체는 기본적인 백내장 렌즈로서 가장 많이 사용되지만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단초점 렌즈의 장점과 단점을 오늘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단초점 렌즈는 하나의 거리에만 초점을 맞추는 렌즈입니다. 즉, 근거리나 원거리 중 하나만 교정할 수 있겠죠. 이 렌즈는 가장 기본적인 옵션으로 의료보험이 적용되기 때문에 경제적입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옵션이라는 것은 모든 걸 해결해 준다는 뜻은 아닙니다. 장점이 뚜렷한 만큼 한계도 명확히 존재합니다. 단초점 렌즈는 대부분은 원거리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거리에는 굉장히 선명하게 시야를 제공하지만 2m 이내, 1m 이내로 점점 점점 가까워질수록 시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일반 단초점 렌즈는 난시를 교정하지 못합니다. 만약에 난시가 있다면 안경을 착용해야 되는데요. 심한 경우라면 수술 후에 상당히 불편함을 느낄 가능성도 있습니다. 단초점 렌즈는 기본적이고 가성비가 높은 선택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완벽한 해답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눈 상태 그리고 생활 패턴에 맞는 렌즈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저희 삼성미라클 안과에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아무리 좋은 렌즈를 눈 속에 삽입해도 도수가 맞아야 최적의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